연고대 하위과를 가려면 전 과목에서 개에서 개 정도 틀리시면 돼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민영쌤입니다. 오늘의 주제는 정시 입결입니다. 선생님, 이 대학 가려면 수능에서 몇 개 틀려야 되나요? 이런 질문을 되게 많이 했어요. 정시 입결에 대해서 조금 생소한가 봐요. 그래서 오늘은 고등학생들의 목표 설정을 위해 대략적인 정시 라인을 가지고 왔습니다. 다만 시작하기 전에 주의사항이 <laughs> 있는데요. 이 정시가 사실 대학마다 반영비도 너무 다르고 그 해의 난이도에 따라서도 워낙 너무 달라요. 그래서 이번 영상은 정확도는 조금 떨어지겠죠? 당연히 아직 수능을 안 봤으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러분이 목표를 좀 잡고 수능 공부를 열심히 했으면 좋겠는 마음에서 찍는 영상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은 정확도에 너무 신경을 쓰기보다는 목표 설정을 하는 마음가짐으로 영상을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럼 제가 이과, 문과 나눠서 대학별로 입결을 조금 알려드릴 텐데요. 조금 높은 대학들 위주로 <laughs> 준비했어요. 왜냐하면 수능까지 시간이 조금 남았잖아요. 그러니까 좀 높은 대학의 점수를 여러분이 알고 목표로 삼아서 공부를 열심히 했으면 좋겠는 마음에 조금 높은 대학들을 위주로 가지고 왔습니다. 감안해서 봐주시고요. 그리고 또 하나, 제가 국어랑 수학, 탐구 위주로 점수를 말씀드릴 텐데 영어는 뭐 절대평가이다 보니까 일단은 1등급을 기준으로 산정한 점수라고 생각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각설하고 여러분이 직관적으로 알기 쉽게 6월 모의고사 성적을 기준으로 정시 라인을 잡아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이과부터 입결 알아보러 가보실까요? 고고링! 자, 이과 친구들의 로망이라고 하면 아무래도 의대죠, 여러분. 이게 메이저 의대는 쉽지 않아요. <laughs> 약간 논외로 해야 될 것 같아요. 메이저 의대라고 하면 뭐 서울대, 연대, 카대, 성대, 울산대, 고려대 정도를 빅6라고 하죠, 요즘은. 이 6개 대학을 가려면 전 과목에서 3개 정도 틀려야 가고 4개를 틀리면 뭐 쉽진 않습니다. 경우에 따라 붙을 수는 있지만. 그래서 메이저 의대는 조금 논외로 하고, 지방에 있는 대학들을 포함해서 어디든 의대를 가고 싶다라고 한다면 전 과목에서 8개 정도 틀리시면 됩니다. 국어에서는 한 5개 정도 틀리고, 수학은 1개, 탐구에서는 뭐 2개 정도를 틀리면 되는 거죠. 이렇게 틀리면 어디든 의대를 붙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모의고사에서 어느 정도 맞아야 되냐는 짠! 6월 모의고사 성적표를 보고 내가 이 정도 맞는다면 의대를 갈 수 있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그럼 의대를 넘어서 이제 일반 대학으로 와야겠죠? 서울대는 과탐 2 과목을 보죠. 그래서 이것도 살짝 논외로 하고, 연고대를 목표로 하는 친구들을 위해서 연고대 하위과의 입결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연고대 하위과를 가려면 전 과목에서 11개에서 12개 정도 틀리시면 돼요. 국어에서는 대여섯 개까지, 수학은 2문제까지 틀리셔도 되고, 탐구에서는 각각 2개씩 총 4개 정도 틀리면 됩니다. 이렇게 되면 전 과목에서 12문제를 틀린 게 되죠. 이 성적을 가지고 연고대 상위과를 쓰기는 힘들지만 문 닫고는 들어갈 수 있는 성적이 나옵니다. 그래서 연고대를 목표로 하는 친구들은 이 정도 목표 설정을 하면 되겠죠. 그리고 6월 모의고사 성적에서는 어떻게 나와야 되는지는 자막으로 띄워드리겠습니다.
짠! 자, 연고대 목표로 하는 친구들 잘 보세요. 그래서 등급으로 보면 국어 2, 수학 1, 탐구 2, 1 등급 정도라고 보시면 되겠죠. 물론 등급은 조금 부정확하니 백분위를 기준으로 봐주시는 게 맞습니다. 자, 그 다음 라인대는 서성한이 있겠죠. 근데 서강대 같은 경우는 반영비가 조금 특이해요. 뽑는 사람 수도 적어서 논외로 하고 성균관대, 한양대 정도를 기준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아까 연고대 하위과는 11개에서 12개 정도 틀린다고 했죠. 성한 같은 경우는 3개 정도 더 틀리셔도 됩니다. 14개에서 15개 정도. 국어에서 하나 더, 수학에서 하나 더, 탐구에서 하나 더 틀리는 것까진 괜찮다는 거죠. 마찬가지로 이것도 메이저 학과를 가기는 어렵지만 문 닫고 들어갈 수 있는 성적을 기준으로 말씀드립니다. 자, 이것도 6월 모의고사 성적표를 기준으로 자막으로 띄워드릴게요. 짠! 이걸 참고해서 목표 설정해 주시면 됩니다. 국어는 지금 2등급이라고 나와 있는데 1등급 컷에서 3점짜리 하나 틀린 정도? 그리고 수학은 통합형 수학 기준으로 1등급 컷에서 1점 정도는 더 맞아주셔야 됩니다. 옛날 수가 시절을 생각하면 뭐 2등급 중간 정도라고 보시면 되겠죠. 자, 이제 문과 학생들 차례죠. 자, 첫 번째 케이스는 연고대입니다. 고연대이기도 하고 연고대의 중하위과 기준으로 문 닫는 성적을 말씀드릴게요. 여기를 문 닫고 들어가려면 전 과목 1등급 컷 정도를 받으시면 됩니다. 아주 높은 1등급일 필요는 없고 국, 수, 탐구 다 1등급 컷, 그러니까 백분위 96에 맞춰서 받으시면 되죠. 6평 기준으로는 자막으로 띄워드릴게요. 그 다음은 서성한이죠. 서성한 라인을 볼 텐데 이것도 반영비가 조금 다르지만 일단 대략 목표 설정을 위해서 얘기한다면 아까 얘기했던 연고대 컷에서 확통만 2컷으로 내려오면 됩니다. 이 컷은 백분위 89죠. 그래서 나머지 과목은 다 1등급 컷, 확통만 백분위 89 정도면 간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으로는 중앙, 경희, 외대, 시립대 정도 라인이 있겠죠. 근데 중앙대는 컷이 아주 미묘하게 높아서 경희, 외대, 시립대 정도를 기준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여기를 가려면 국어는 2등급 컷, 확통은 3등급 컷에서 한 문제 더 맞으시고 탐구는 아까처럼 1등급 컷을 맞아주시면 됩니다. 6평 점수로 보면 다음과 같이 맞으시면 되죠. 문과 친구들도 목표 설정을 이 표를 보고 해주시면 됩니다. 자, 그럼 오늘은 6월 모의고사 성적을 토대로 정시 라인을 대략적으로 제시를 해드렸는데요. 이 영상을 본 여러분들은 뭘 해야 된다? 오늘부터 새롭게 목표 설정을 하고 남은 기간 수능 공부를 착실하게 해서 원하는 대학에 가시길 바랍니다. 자, 그럼 저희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